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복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 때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와요. 오벧에돔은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았을까요? 우리 또한 오벧에돔처럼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께 복을 받을 만한 준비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다 준비된 사람들이었어요. 따라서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오벧에돔처럼 또 요셉처럼 믿음의 선배들처럼 항상 이렇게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즉, 지금 내가 하는 일이 공부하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언젠간 나를 쓰실 때를 생각하고 바라보며 그때가 돼서 내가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기도하며 공부하는 거, 이게 준비하는 거예요. 또 내가 지금 돈을 버는 상황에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잘 이렇게 잘 준비하고 열심히 일하며 돈 버는 거, 이게 바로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온전한 이런 삶을 사셔서 오벧에돔이 받은 복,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받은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두려움을 떨쳐내고 주를 위해 헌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웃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자, 그런 가운데서도 오벧에돔은 어떡합니까? 두려움을 떨쳐내고 자신이 그것을 떠맡아요. 또 자신의 집으로 언약궤를 옮겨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으려면 두려움을 떨쳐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아낌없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시간과 정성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헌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지금 어느 자리에서 주를 위해서 헌신하셔야 합니까? 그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은 그 헌신의 자리에 주저주저 하고 계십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바라보며 주님 주시는 소명을 온전히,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벧에돔처럼 하나님이 언제 쓰실까를 항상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쓰시고자 할 때 여러분, 나를 보내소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자원하며 헌신하는 자신을 서시는 여러분 되기를 또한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